안녕하세요. 저희는 교수학습개발원 BU-Creator입니다. 저희는 오늘 자존감 증진시키기 팁에 대해서 영상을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준비한 자존감 증진시키기 팁은 감사일기 작성하기인데요. 감사일기를 만들어서 노트에 매일 감사한 점을 하루에 세 가지씩 작성하다 보면 매일매일이 소중하고 감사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감사라는 게 처음에는 굉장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그냥 사소하게 길 가다가 하늘을 쳐다봐서 하늘이 예쁘다, 오늘 내 모습에 만족해서 감사하다, 그리고 내가 앞이 보이는 것에 감사하다, 오늘 걸을 수 있음에 감사하다 등 작은 것에부터 감사하다 보면 행복을 더 자주 느낄 수 있고 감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도 사소한 것 하나하나에 감사한 삶을 살아보며 자존감을 증진시켜 볼까요? 그럼 다음으로 두 번째 팁 소개해드릴 리포터 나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BU-Creator 박서희입니다. 저만의 자존감 증진시키기 팁은 첫 번째, 나만의 취미 만들기입니다. 두 번째는 소소한 실천을 통해 성취감을 느끼기. 세 번째, 남들이 가진 것에 대해서 인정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나만의 취미 만들기입니다. 저는 등산을 많이 하는데 등산하면서 너무 <laughs> 등산하면서 너무 바쁘게 지내면서 생각할 수 없었던 것들을 깨닫게 되고 이렇게 높은 산들을 오를 수 있다는 숨겨진 저의 능력도 발견하며 성취감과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기분이 우울하거나 무기력할 때 자신이 좋아하는 취미 생활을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서 학우님들께 취미 생활 중 등산하기 또는 운동하기, 산책하기, 영화 보며 자신의 생각을 기록하기 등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소소한 실천을 통해 성취감을 느끼기입니다. 이것을 추천하는 이유는 소소한 실천, 예를 들어서 아침에 일어나서 이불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이불을 정리하는 것은 기본적인 것들이지만 어, 하지 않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불을 정리하면 뿌듯하고 다른 일들도 해낼 수 있, 있을 거라는 새로운 시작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 작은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독서를 십 분이라도 하, 해도 좋으니 읽는 습관을 들이는 것 또한 자존감을 증진시키면서 자기 개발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여 학우님들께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남들이 가진 것에 대해서 인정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제가 가시, 가진 것을 아는 것으로 긍정적인 생각에 물꼬를 틔운다고 하더라도 남들이 더 좋은 것을 가졌다고 다시 비교하기 시작하면 끝도 없는 메비우스의 띠에 가, 갇히게 될 것입니다. 단순하게 비교하지 말라고 말하는 것에 대해서 그냥 아, 쟤는 저런 사람이구나. 저 친구에 대해 어떤 것들을 배울 수 있을지라고 생각하면 사고의 관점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방법을 쓰면 좀 더 자신과 타인에 대해 비교하지 않을 것이고 오히려 타인에 대한 좋은 점과 배울 점을 찾아서 긍정적인 효과를 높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다음 팁도 들어볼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BU-Creator 유혜림입니다. 저는 되게 새롭고 다양한 활동을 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인데요. 그렇다 보니까 보통 성과가 보이지 않을 때 가장 자존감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게 내가 할 수 있는 게 맞나? 내가 이것까지 했어야 했을까? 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 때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과 같이 많이 떨어지는 편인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럴 때 세 가지 방법을 학우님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단순하다 생각할 수 있지만 하루에 최소 일 회 이상 자신을 칭찬해 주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되게 자신의 못난 모습이 꼭 하나씩은 보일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럴 때마다 뭐 거울을 보거나 거울이 조금 부끄럽다 싶으면 자기 직전에 천장을 보면서 아, 난 근데 이런 점은 좀 괜찮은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하다 보면 어떨 때는 단점으로 보였던 게 장점으로 보이는 순간이 가장 많아, 많아진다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이 최소 일 회 이상 하루에 자신을 칭찬해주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두 번째로는 남들과 비교하지 않는 방법을 터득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저는 하는 일이 많다 보니까 내가 너무 학업에 소홀한 게 아닌가 하면서 다른 동기들과 많이 제 자신을 비교하고 자존감이 떨어지곤 했습니다. 근데 또 다른 동기들은 아, 근데 너의 이런 모습은 난 오히려 존경스러워 라고 말을 할 때 아, 각자의 장점이 있는데 내가 너무 나를 남들과 비교했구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남들과 비교하지 않고 아, 이건 나만의 장점이다, 특별한 점이다 라는 것을 꼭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전 밤 산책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인데 밤 산책을 하다 보면 제 자존감이 상승하는 순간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밤 산책을 하면서 밤하늘을 보거나 아니면 또 작게 핀 꽃을 볼 때 소소하지만 저는 아, 그래도 나는 이런 건 좀 내가 잘못 생각했던 것 같아 라는 순간이 많이 되기 때문에 밤 산책이 아니더라도 꼭 산책을 한 번쯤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자존감 증진시키기 팁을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BU-Creator 홍지우입니다. 저의 자존감 높이는 방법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자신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걱정하고 돌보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보내서 자신의 신체와 정신적인 행복을 무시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자신에 대하여 너무 부정적인 감정을 가져서 스스로를 돌보는데 시간과 노력을 쏟는 것이 무의미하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자신을 돌보는 일은 궁극적으로 자존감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며 우리의 정신과 신체가 건강할수록 스스로에 대하여 만족할 가능성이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다른 사람을 돕는 것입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자원봉사를 하는 사람들이 더 행복하고 자존감이 높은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을 도와야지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감정을 가질 수 있다는 사실이 역설적으로 들릴지도 모르지만 과학적인 연구는 실제로 자원봉사나 다른 사람을 도우면서 동반되는 사회적, 사회적인 연결고리가 스스로를 더욱 긍정적으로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기, 즉 실패를 성장 발판으로 인식하기입니다. 보통 실패를 하면 힘들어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저 또한 처음에는 실패하는 것이 두렵고 무서웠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실패는 학습의 기회이며 성장할 수 있는 원동력이라고 생각과 관점을 바꾸면 두려움이 없어지며 실패로부터 시행착오로 배우는 것이 본인에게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을 인지하도록 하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게 되며 자존감 또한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저희들의 자존감 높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도 위와 같은 방법들을 통해 실천하여 자존감을 높여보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까지 저희들의 자존감 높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